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삼월 이일, 삼일 해외 축구 열여덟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세비야 vs 소시에다드. 세비야, 스페인 일부 십오 위. 레알 마드리드에게 졌지만 팔십 분까지 영 대 영으로 버티는 등 확실히 감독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압박 시퀀스를 짜는 능력이 빛을 발휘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듯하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도 엔네시리의 경기 역할은 적었는데 감독이 매우 수비적인 스타일의 압박을 잘 선보이는 편이지만 빌드업은 잘하지 못하는 유형인데다 라키티치도 중동으로 떠나면서 중원에서의 패스워크는 늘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소시에다드, 스페인 일부 칠 위. 결국 공격진의 집단 부진으로 인해서 마요르카에게 덜미를 잡혔다. 승부차기까지 가면서 떨어진 것이라 체력적으로 매우 걱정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팀 내 유일한 크랙이라고 할 수 있는 쿠보가 백오 분을 소화하는 등 상대의 강한 압박에 대응할 수 있는 체력적인 여유가 있을 상황인지 알 수 없다는 점이 매우 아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언더 이, 오 양상의 무승부를 기대해보는 것도 합리적일 것으로 본다. 세비야의 수비와 압박 시퀀스가 좋아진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소시에다드의 주중 연장 혈투 리스크도 생각을 해야 할 것이고 특히 크랙 역할을 해주어야 하는 쿠보의 몸 상태가 상당한 변수가 될 수 있다. 물론 세비야도 중앙에서 정교하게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답이 뚜렷하지 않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소시에다드 승. 언오버, 언더. 우디네세 vs 살레르니타나. 우디네세, 이탈리아 일부 십오 위. 우디네세의 수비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 골키퍼를 포함하면 사실상 아홉 명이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 가까워서 일단 상대의 전진을 제어하는 상황에서는 수적인 우세를 잡는 경우가 잦다. 다만 공격에서는 공격형 미드필더와 원톱만 참여하고 있는 상황. 결국 하위권 팀이 대놓고 잠그는 상황에서는 이 때문에 결정적인 상황을 만들지 못하고 무승부에 그치는 경우가 상당히 잦다. 살레르니타나, 이탈리아 일부 이십이. 살레르니타나도 승점 일 점을 노리고 플레이를 한다면 못할 것은 없다. 앞서 언급을 한 대로 라인을 내리고 수비에서는 수적인 우세를 잡아가는 것으로 대응은 되기 때문. 물론 칸드레바의 개인 기량으로는 우디네세의 아주 수비적인 양상을 격파하는 것이 어려울 것이라는 점은 확실한 상황. 살레르니타나의 한계도 승점 일 점이라고 보는 것이 옳다. 코멘트.
언더 이, 오 가 일 순위가 될 것이고 무승부를 과감하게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본다. 우디네세나 살레르니타나나 모두 공격에 참여하는 숫자가 적어서 상대를 끝낼 수 있는 상황을 잘 만드는 모습은 아니었다. 그나마 전력에서는 우디네세가 근소 우위기는 하지만 살레르니타나가 승점 일 점에 만족하겠다고 나서면 못할 것은 없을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살레르니타나 승. 언오버, 언더. 우니온 베를린 vs 도르트문트. 우니온 베를린, 독일 일부 십사 위. 고젠스가 빠져버리면서 우니온의 공격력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올 시즌 고젠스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은 편이기도 하고 공격에서 중원을 이용해 잘게 썰어가는 것은 우니온의 스타일이 아니기도 하다. 물론 최근 중앙에 인원을 많이 배치해서 수비적인 안정감을 가져가는 것은 제법 효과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 중앙 빌드업에서 문제가 있는 도르트문트를 제어하는 퍼포먼스 정도는 기대해도 좋겠다. 도르트문트, 독일 일부 사 위. 지난 경기 이 대 삼으로 호펜하임에게 패배했다. 다만 두 골을 모두 세트피스 상황에서 만들었을 정도로 중원에서의 싸움에서는 철저하게 호펜하임에게 밀렸다. 결국 on the ball 상황에서의 턴오버로 수비 대형도 상당히 불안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물론 우니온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공격수들을 상당히 정리를 한 상황이라서 수비가 아주 허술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 가능성은 있지만 문제는 공격이 될 것이다. 코멘트. 언더 이, 오 양상을 일 순위로 생각하는 것이 합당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우니온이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많이는 없어 보이는 상태. 다만 도르트문트의 올 시즌 문제인 중앙에서의 빌드업에서의 난조는 지속되고 있고 우니온이 이를 중앙에 인원을 많이 배치하는 식으로 대응하는 상황에서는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것으로 볼 여지는 있다. 토선생 픽. 승패, 도르트문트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마인츠 vs 묀헨글라트바흐. 마인츠, 독일 일부 십칠 위. 최근 마인츠가 묀헨글라트바흐를 상대로 오전 무패로 성적이 좋다. 물론 이는 슈팅이 족족 골로 들어가는 등 상대의 수비 약점을 잘 저격을 했을 때의 이야기다. 올 시즌 슈팅 생성은 어느 정도 되는 모습이 없지는 않지만 결정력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는 하다. 물론 상대가 슈팅이나 패스 허용에서 너무 좋지 못해 뚫릴 때까지 공격을 한다는 식으로 가면 성과가 없지는 않을 수 있지만 압도적인 면모와는 거리가 멀다. 묀헨글라트바흐, 독일 일부 십이 위. 기본적으로 마인츠가 공격적으로 하는 편이라서 묀헨글라트바흐도 역습 상황에서의 통로가 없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물론 상대의 패스를 저지하는 능력이 매우 부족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 수비진의 부하가 상당히 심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이다. 상대의 결정력이 매우 난조인 상황만 아니면 실점 가능성은 매우 높게 보아야 하는 팀인 셈이다. 코멘트.
무승부를 기대하는 것도 방법이기는 할 것이다. 이 두 팀이 상대를 만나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방식이 많다. 기본적으로 마인츠의 결정력이 보통만 되는 상황이라면 마인츠가 이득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나 역시 결정력이 늘 난조라는 점이 발목을 잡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묀헨글라트바흐 승. 언오버, 오버. 보훔 vs 라이프치히. 보훔, 독일 일부 십일 위. 홈에서의 강세는 뮌헨을 삼 대 이로 꺾으면서 절정에 올랐다. 사실 도르트문트, 슈투트가르트, 프랑크푸르트와 홈에서 비기는 등 이미 강호 상대로 싹수를 보이는 유형이었던 셈. 물론 라이프치히를 상대로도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시즌 홈원정에서 일 승 일 무로 좋았고 홈에서의 강세를 보여주겠다는 듯 홈에서는 일 대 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라이프치히, 독일 일부 오 위. 뮌헨에게 가려졌지만 라이프치히도 올 시즌에는 성적이 아주 좋다고 보기는 어렵다. 일단 보훔과의 전적에서도 앞서 언급한 대로 좋은 상황은 아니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압박 라인을 상당히 높게 잡는 보훔에게 상당히 중원에서의 전진성도 억제당하는 모습이다. 측면을 비워두는 사디디 양상을 주로 사용하는 편이라서 중앙이 막히면 전진성이 억제당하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코멘트. 보훔의 홈 강세가 강호들에게도 잘 통하는 모습이다. 라이프치히도 지난 시즌 리그에서 보훔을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낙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본다. 그나마 언더 삼, 오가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보훔이 라인을 높게 끌어올리는 상황에서 라이프치히의 전진성을 보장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보훔 승. 언오버, 언더. 하이덴하임 vs 프랑크푸르트. 하이덴하임, 독일 일부 십이. 홈에서의 난전으로 강호들을 상대로도 꽤 인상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유형의 팀이다. 물론 기본적인 상성은 강한 압박 능력과 수비를 가진 프랑크푸르트에게 밀리는 것은 맞지만 프랑크푸르트의 현 상태가 상당히 메롱 양상이라는 점을 무시하기는 어려울 듯. 물론 하이덴하임이 패스를 저지하는 데 능숙한 편은 아니라서 난전 양상을 생각하는 것은 자연스러울 것이다. 프랑크푸르트, 독일 일부 육 위. 프랑크푸르트의 이월 말부터의 시간은 고난. 일 년 전에도 그랬는데 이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는 리그 안에서의 승리가 하나도 없었다. 압박과 체력을 중시하는 특성상 시점부터 수비진의 체력이나 기동력이 떨어질 수 있는 타이밍이다. 기본적으로 반더비크가 제 몫을 하지 못하면서 여전히 마모루슈에게 의존하는 바가 큰 팀의 특성상 수비가 버텨주지 못하면 팀의 밸런스가 상당히 무너지는 유형의 팀이다. 코멘트. 하이덴하임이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다고 본다. 프랑크푸르트가 이월 말부터는 체력적으로 부담이 큰 상황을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이 페이스에 빠지는 상황에서는 프랑크푸르트의 밸런스를 신뢰하기 매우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적어도 하이덴하임이 홈에서 보여주는 성적이나 공격성은 무시하기 어려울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하이덴하임 승. 핸디, 하이덴하임 승. 언오버, 오버. 다름슈타인 vs 아우크스부르크.
다름슈타트, 독일 일부 십팔 위. 생각보다 우니온 브레멘 같은 역습 성향의 팀에게는 실점이 줄어드는 면모가 있는 모습이다. 아우크스부르크가 난전 성향을 띠지만 기본적으로는 올라오는 상대를 저격하는 데 능한 편이라서 다름슈타트도 생각보다 골을 덜 허용하는 양상으로 가게 될 수도. 물론 다름슈타트의 공격도 역습 상황에서 개인에게 기대야 하는 상황인지라 득점력이 강점인 팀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아우크스부르크, 독일 일부 십사 위. 기본적으로는 상대가 올라와주는 상황에서 이를 찔러가는 난전 양상에서 강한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아우크스부르크가 난전을 만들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부진하는 것도 당연한 일, 이 때문에 의적 기질을 가진 팀이라는 별칭도 있는데 원정에서 십사 위 이하의 팀을 상대로 승리가 없는 것을 보면 이것이 납득이 가는 상황이다. 코멘트. 언더 이, 오 양상의 무승부를 기대해볼 수 있을 것이다. 생각보다 아우크스부르크가 원정에서 하위권을 상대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양상. 난전 상황을 만들기 어려워하는 경기에서는 제법 고전하는데 의외로 다름슈타트가 역습 성향의 팀에게는 실점 통제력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다름슈타트 승. 언오버, 언더. 브렌트포드 vs 첼시. 브렌트포드, 잉글랜드 일부 십오 위. 최근에는 첼시를 상대로 꽤 재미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이것에는 상당히 좋은 압박에서의 시퀀스와 수비가 바탕이 된 모습인데 올 시즌에는 지케이 플레컨의 퍼포먼스가 기대 이하인 상태이고 높은 라인의 우려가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는 상태이다. 첼시가 이런 상황에서는 기동력이 좋은 역습 성향을 띌 수 있고 첼시의 최근 중원에서의 압박을 이겨내는 기동력은 제법 괜찮다. 첼시, 잉글랜드 일부 십일 위. 리버풀전 일 대 사 대패 이후에는 압박을 풀어가는 기동력을 중원에서 보여주는 등 나름 괜찮은 페이스를 가지고 가고 있다. 리버풀과의 대회 결승에서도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편이다. 물론 여전히 롱패스의 정확도나 빌드업에서는 상당히 약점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지난 경기 골을 기록한 무드릭이나 빠른 자원인 잭슨 등 높은 라인을 만나서는 제법 공격진이 역할을 해주는 편이기도 하다. 코멘트. 첼시가 근소하게 오버 이, 오 양상에서 승리를 거두는 것을 점쳐보는 매치이다. 첼시가 최근에는 상당히 중원에서의 기동력이나 압박을 이겨내는 능력이 좋아졌으며 브렌트포드의 현재 수비력이나 전반적인 리스크가 크다. 그나마 브렌트포드가 첼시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수비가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는 전적이 좁혀질 가능성도 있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패, 첼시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오버. 에버튼 vs 웨스트햄. 에버튼, 잉글랜드 일부 십오 위. 홈에서 상당히 거친 플레이와 강한 압박으로 호조를 이어가는 팀이기는 하다. 다만 현재 득점력에서 오픈 플레이 성과가 아예 나오고 있지 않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네 골을 넣고 있는데 이 패턴 중 한 골도 오픈 플레이에서 나온 것이 없었다. 피지컬이 좋은 편인 웨스트햄을 상대로는 세트피스에 의존하는 상황이 큰 이득으로 이어지기는 어렵다고 본다. 웨스트햄, 잉글랜드 일부 팔 위.
파케타가 돌아온 것이 천군만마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중앙에서 창조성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자원이 돌아오자 지난 경기에서 보웬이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등 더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는 모습이다. 물론 에버튼의 강한 압박과 파울 위주의 플레이가 부담일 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압박을 위해 올라오는 에버튼을 특유의 딸깍으로 공략할 수 있는 자원은 충분한 편이다. 코멘트. 그나마 오픈 플레이에서 역습으로 상대의 골문을 조준할 수 있는 웨스트햄이 더 나은 상황으로 볼 여지는 있을 것이다. 물론 파케타가 돌아온 상황이라고 해도 에버튼 홈의 압박과 거친 플레이는 약점이 될 수 있지만 에버튼이 세트피스가 아니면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철저한 빈공 상황보다는 웨스트햄의 사정이 더 나아 보인다. 토선생 픽. 승패, 웨스트햄 승. 핸디, 웨스트햄 승. 언오버, 언더. 풀럼 vs 브라이턴. 풀럼, 잉글랜드 일부 십이 위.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이번 시즌 가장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다. 중원의 핵인 주앙 팔리냐 없이 나선 원정 경기에서 맨유를 잡았다. 팔리냐를 대신해 나선 루키치가 해리슨 리드와 함께 중원을 완벽하게 지배했고 이워비가 중요한 골을 넣었다. 이워비와 켈빈 베시 등 네이션스컵을 다녀온 선수들의 복고 이후 팀이 바라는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브라이턴, 잉글랜드 일부 칠 위. 주중 경기에서 울버햄튼에 패하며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했다. 전반 시작 이 분 만에 선제골을 허용한 이후 동점골을 노렸는데 골이 터지지 않았다. 시즌아웃을 당한 미토마를 비롯해 주앙 페드로의 공백이 있었고 퍼거슨도 부상 이슈로 결장했기에 그들이 자랑하는 화력이 나오지 않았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길모어가 징계로 빠지는 브라이턴 상대로 팔리냐가 돌아와 루키치와 중원을 지킬 풀럼이 경기 주도권을 홈에서 가져갈 수 있다. 브라이턴은 삼 일간 두 경기를 원정에서 소화하는 일정이기도 하다. 그러나 원정팀은 덩크와 반 헤케 등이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지키며 경기에 임할 수 있다. 풀럼이 경기를 지배할 수도 있겠지만 원하는 최선의 결과를 받아들진 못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풀럼 승. 언오버, 언더. 뉴캐슬 vs 울버햄튼. 뉴캐슬, 잉글랜드 일부 십 위. 최근 네 경기에서 일 승에 그치며 순위가 십 위까지 추락했다. 그러나 육 위 팀과의 승점 차가 칠 점에 불과하기에 연승에 성공하면 언제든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다. 주중 경기에서는 챔피언십 팀을 잡고 에프에이컵 여정을 이어가기도 했다. 장기 부상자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삭이 돌아왔고 마일리와 기마랑이스가 버티는 중원 강점이 확실한 팀이다. 울버햄튼, 잉글랜드 일부 구 위. 역시 주중 경기에서 브라이튼을 잡고 에프에이컵 팔 강에 진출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레미나의 선제골이 터졌고 남은 시간을 잘 버텨냈다. 그러나 잃은 것이 큰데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황희찬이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당분간 출전하기 어렵다. 벨레가르드와 네투 등이 황희찬과 쿠냐의 공백을 메워야 한다. 코멘트.
뉴캐슬의 승리를 점친다. 원정팀은 팀 내 득점 일, 이 위인 황희찬과 쿠냐가 모두 부상을 당하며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없다. 보트만과 라셀레스, 트리피어 등이 나설 뉴캐슬의 수비를 쉽게 넘기 어렵다. 알미론과 머피, 고든이 측면을 넘어서며 기회를 노릴 뉴캐슬이 홈에서 승점 삼 점을 챙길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뉴캐슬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노팅엄 vs 리버풀. 노팅엄, 잉글랜드 일부 십칠 위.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빌라에 패했다. 깁스 화이트와 니아카테의 골이 나왔지만 폭발적인 상대 화력을 저지하지 못했다. 그리고 주중 일정에서는 맨유에 패하며 에프에이컵 여정의 종지부를 찍었다. 단, 리그에서 잔류 경쟁 중인 걸 감안하면 컵대회 탈락이 그리 부정적인 건 아니다. 이제 리그에 집중하며 승점 추가를 노릴 수 있다. 리버풀, 잉글랜드 일부 일 위. 리그컵 우승에 이어 리그와 유로파, 에프에이컵까지 우승을 노리고 있다. 팀의 살라와 디오고 조타, 알리송 베커 등 부상자가 속출했지만 리그 선두 자리를 맨시티에 내주지 않고 있고 주중 경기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에프에이컵 팔 강에 진출했다. 팀이 기대하는 십팔 세의 공격수 제이든 단스와 루이스 쿠마스가 세 골을 폭발하며 사샘 격파의 선봉 역할을 했다. 코멘트. 리버풀의 승리를 봅니다. 주중에 일정이 있긴 했지만 그건 노팅엄 역시 마찬가지였다. 외려 인저리 타임이 길었고 끝까지 접전을 펼친 노팅엄의 피로도가 더 클 수 있다. 사샘전을 쉬며 이 경기를 기다린 루이스 디아즈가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메갈리스터와 흐라벤베흐의 중원 지원이 있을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리버풀 승. 핸디 리버풀 승. 언오버 오버. 토트넘 vs 크리스탈 팰리스. 토트넘 잉글랜드 일부 오 위. 지난 경기에서는 양 풀백 주전들의 이탈로 인해서 상대를 지공으로 격파하는데 실패한 매치다. 일단 첼시전이 연기가 되면서 손흥민과 수비진을 체력적으로 세이브할 수 있게 되었고 양 풀백들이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양 풀백이 왕성한 활동량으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상황에서는 토트넘이 지공 상황에서 큰 약점을 보이지는 않는 편이다. 팰리스, 잉글랜드 일부 십삼 위. 일단 번리를 상대로 삼 대 영의 완승을 기록했다. 물론 상대의 퇴장자가 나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난 경기 세골 성과를 곧이곧대로 믿기는 어렵다. 특히 번리는 전방 압박에 상당히 고전하는 양상인 반면 토트넘은 풀백들의 중원 가담으로 수적 우세를 만들면서 전진하는데 아주 익숙한 유형이다. 팰리스가 이 상황에서는 에제올리세의 폭발력에 기대야 하는데 현재 엔트리에는 이 두 선수가 모두 없다. 코멘트. 토트넘이 유리한 상황으로 본다. 체력적으로 첼시전이 연기가 되면서 여유가 있는 상황이 되었고 양풀백이 돌아오는 상황에서는 중원에서의 인버티드 움직임으로 지공 상황에서의 수적인 우세와 전개를 보장할 수도 있다. 팰리스의 신임 감독도 상당히 압박 지향적인 편인데 지난 경기 세골의 성과도 수적인 우위에서 가져온 것이라서 의의가 아주 크지는 않다. 토선생 픽. 승패 토트넘 승.
핸디, 토트넘 승. 언오버, 오버. 라요 vs 카디스. 라요, 스페인 일부 십사 위. 라요가 기본적으로는 상대를 압박으로 가두고 플레이를 하려는 특성이 있어서 주도권을 잡는 상황을 카디스를 상대로는 만들 수 있다. 지난 레알전에서의 일 대 일 무승부나 지난 경기에서도 퇴장자가 나오기 전까지는 라요가 한 골로 상당히 상대를 올가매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점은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다. 물론 이 페이스가 득점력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는 아주 좋은 결과로 나오지는 않고 있다. 카디스, 스페인 일부 십팔 위. 카디스는 라요를 상대로도 이기는 상황에서도 다득점을 기록해서 이기는 유형은 아니었다. 오히려 상대의 주도권을 허용하고 다실점으로 지는 상황이 나오면 나오는 팀이다. 물론 라요가 최근에는 상당히 득점력에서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카디스도 나름대로 사사리 양상에서 간격을 좁히는 식으로 버티는 모습 정도는 기대할 수 있다. 코멘트. 라요가 그나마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는 상황에서 우세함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결정력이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다. 언더 이, 오 로 가닥을 잡는 것도 추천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라요가 이겨도 큰 점수 차이로 이길 가능성은 적어 보이는 매치다. 토선생 픽. 승패, 라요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에이씨 몬차 vs 에즈로마. 몬차, 이탈리아 일부 십일 위. 로마를 상대로는 약했다. 물론 몬차가 무기력하게 무너지고 그런 양상은 아니지만 결국 공격에서의 효율에서 밀리는 상황이 잦은 것이 원인이다. 로마가 안되면 루카루를 향해서 직선적으로 가는 방법도 동원할 수 있지만 노 구의 퍼포먼스가 뛰어나지 않은 몬차는 해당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어렵다. 콜파니 페시나도 로마의 강한 압박과 피지컬의 전진성에서 상당히 고전하는 것은 매한가지다. 로마, 이탈리아 일부 육 위. 로마의 데로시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로는 펠레그리니 디발라가 날아다니는 등 공격적으로 가용할 수 있는 미드필더진의 성과가 매우 좋은 모습이다. 물론 중앙에서의 압박과 공격적인 기조가 후반전에는 에너지 레벨 저하로 이어지는 면모가 없지는 않지만 단순히 루카쿠의 피지컬에 의존하면서 직선적인 성향이 강했던 시절보다는 확실히 볼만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진 것은 사실이다. 코멘트. 로마가 오버 이, 오 양상에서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고 있다. 몬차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로마를 상대로는 중앙에서의 압박과 피지컬에 고전하는 모습이 강했고 박스 안에서 골을 만들어내는 양상에서도 로마가 더 효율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그나마 로마의 압박으로 인해서 생기는 후반 집중력 저하가 변수라면 변수다. 토선생 픽. 승패, 로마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오버. 루턴타운 vs 에스턴빌라. 루턴타운, 잉글랜드 일부 십팔 위.
루턴이 홈에서 제법 괜찮은 이유는 좁은 홈에서의 면적을 이용해서 압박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거는 시도가 뚜렷하기 때문. 다만 주중 경기에서 체력을 소모한 상황에서는 이 장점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압박 라인 유지를 위해서 전반적인 라인이 제법 높은 편이기도 한데 이 상황에서는 에스턴 빌라의 속공이 아주 무서울 것이다. 에스턴 빌라, 잉글랜드 일부 사 위. 기본적으로 홈에서의 화력이 아주 좋은 편이지만 원정에서도 골을 못 넣는 팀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물론 최근 모멘텀이 잠시 줄어든 점은 디뉴 이탈 이후에 오프사이드 라인의 구축이 다소 헐거워진 상황이기 때문이다. 다만 풀럼전에서 디뉴가 교체로 들어오는 등 주전 사백의 구성이 다시 돌아올 것으로 보여 공격적인 상황을 만들면서도 실점 위기를 잘 커버하는 양상의 플레이를 기대해볼 수 있다. 코멘트. 에스턴 빌라가 유리한 매치가 될 것으로 보는 경기다. 루턴이 홈에서는 압박의 힘으로 잘나가는 매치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주중 경기로 피로가 쌓인 상황에서는 이 장점도 보장이 어려운 것이 현실이다. 에스턴 빌라가 오히려 높은 라인을 공략하는 식으로 화력을 투사할 수 있고 디뉴의 복귀가 있다면 오프사이드 라인의 구축에도 큰 문제는 없다. 토선생 픽. 승패, 에스턴 빌라 승. 핸디, 에스턴 빌라 승. 언오버, 오버. 헤타페 vs 라스팔마스. 헤타페, 스페인 일부 십이. 헤타페가 지난 경기에서는 제법 약점을 드러냈다. 압박을 위해서 팀의 전반적인 라인이 올라간 상황에서 간결하게 나오는 공세에 대응하는 것이 아주 깔끔하지는 않았다. 다만 바르셀로나가 간결하게 가면서 헤타페의 약점을 찌를 수 있는 전력이었던 데 비해 라스팔마스는 철저하게 지공 성향으로 가는 팀 헤타페가 일단 상성에서는 우위라고 볼 여지가 클 것이다. 코멘트. 헤타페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헤타페가 기본적으로 지공 성향의 팀은 사사리와 거친 플레이로 상대를 잘 하는 편이다. 물론 바르셀로나 같이 간결하게 상대 라인을 건너뛸 수 있는 전력의 팀이라면 몰라도 라스팔마스는 철저하게 짧은 패스 위주의 지공 성향을 띠는 팀이다. 헤타페의 단점이 상당 부분 상쇄될 수 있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패, 헤타페 승. 핸디, 헤타페 승. 언오버, 언더. 볼프스부르크 vs 슈투트가르트. 볼프스부르크, 독일 일부 십칠 위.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리드를 잡는 등 선전했지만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베렌스와 라크루아의 골이 나왔지만 리드를 지키지 못했다. 그래도 후반기 우니온 원정 패배를 제외하면 강팀 상대로도 쉽게 승리를 내주지 않았다. 수비 안정이 원인인데 반면에 요나스 빈의 득점이 줄어든 건 아쉽다. 슈투트가르트, 독일 일부 십칠 위. 지난 홈경기에서 구십 분 내내 쾰른을 두들겼지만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리그 사 연승을 이어가며 사 위권과 격차를 벌렸었는데 더 멀리 도망가진 못했다. 그래도 기라시를 중심으로 밀로와 피리히, 정우영 등이 최전방에서 좋은 시너지를 내며 닥공으로 승부를 내고 있고 스틸러와 다후드의 중원 지원도 안정적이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슈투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징계로 결장했던 주전 풀백 스텐젤이 돌아올 수 있다. 그러나 열네 골로 리그 득점 랭킹 오 위 안에 들어있는 운다브의 부상 이탈 속에 기라시의 부담이 커질 것이다. 수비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볼프스가 쉽게 승점 삼 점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볼프스부르크 승. 언오버, 오버. 토리노 vs 피오렌티나. 토리노, 이탈리아 일부 십이. 지난 경기 두 골도 측면에서의 cutback이나 크로스를 이용해서 골을 우겨넣은 케이스에 가까웠다고 볼 여지가 크다. 물론 피오렌티나의 박스 수비가 아주 인상적인 수준이 아니라 토리노의 해당 플랜이 아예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때의 패턴은 대부분 이선 자원들이 날아다녔던 양상. 올 시즌은 블라시치의 부진과 미란추크의 영입 실패로 인해서 토리노가 측면에 매달릴 수밖에 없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일부 칠 위. 피오렌티나가 기본적으로는 토리노를 상대로는 이선의 번뜩임을 바탕으로 이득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잦다. 물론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불안정하고 토리노도 중앙에서의 수비 하나는 보장이 된 편이라서 노구의 영향력이 꽤 떨어지기는 마찬가지인 피오렌티나도 토리노를 압도적으로 이기는 경우는 크지 않았다. 그래도 중원에서의 체력을 보충을 하는데 몰두하고 있는 감독의 성향상 중원에서의 점유나 힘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경향이 강하다. 코멘트. 피오렌티나가 이기는 상황도 상정해볼 수 있다. 토리노가 피오렌티나를 이기는 상황은 이선 자원들이 좋은 기량을 보이면서 날아다니는 상황인데 현재 토리노는 이선이 박살나서 반강제로 측면에 매달리고 있는 상황이다. 토리노의 박스 수비가 불안해서 cutback이나 크로스도 효과가 아주 없을 것 같지는 않지만 결국 결과는 이선의 번뜩임과 창의성에서 차이가 나고 있다. 토선생 픽. 승패 피오렌티나 승. 핸디 피오렌티나 승. 언오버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